엄마, 저기 비둘기 목욕탕.
비둘기 더워서 그래. 응, 비둘기 목욕탕. 나는 손만 찍을게.
응. 어.
긴장돼, 그치?
This stop is Songdong Market.
내리실 분은 자리에서 미리 일어나지 마시고 내리실 정류장에 도착하기 전 하차벨을 누른 뒤 버스가 정류장에 완전히 정차하면 자리에서 일어나 안전하게 하차해 주십시오.
굉장히 엄청나. 비둘기도 엄청나.
아, 나 따가워.
기다려. 가자.
아, 마치 또 풀렸어. 시려워. 하는데 저기에 너무 짝같이 생겼어.
뭐 뽑아볼까?
이거 귀엽다.
어떤 거?
씨알.
꼭 뽑아봐. 귀엽네.
아, 근데 안에 뽑혔다.
엄마 선물.
해볼게요.
네, 해보세요. 오!
제발.
오! 1등 안에 성공!
내가 아까 말한 게 이거야, 엄마. 이런 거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지?
응, 그런 거 넣어서 꾸며.
응. 여기 안에 얘는 구워지고 얘는 안에 살이 있어요.
<laughs> 밥 먹자, 가오나 내려와.
출발을 해봅니다.
우리 간다.
간다.
똑같이 생긴 손. 아, 너무 덥다, 그지?
응.
떨어졌대요.
아, 이거 봐봐. 아이고, 이거 봐봐. 망했다.
근데 재밌을 것 같다. 조심.
아, 저기
아, 더워서 그지? 너무 힘들다.
발이 익어버릴 것 같아.
엄마 신발 말랑말랑해졌어.
나도 겁나 말랑 미끄러.
이제 괜찮아. 저기 홈플 들어가면 시원해. 너무 덥다.
더워.
아무것도 안 나오잖아.
더워요.
먹어보자. 가위로 잘라줄까? 몇 번?
한 두 번?
오른쪽 이 차가운 물이야. 거기 떠면 돼. 마셔.
진짜. 깜팩트.
MZ샷. 정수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나오게 찍는 거야.
나는 만약에 엄마
응. 찍어. 지나가. 반월당.
반월당.
오, 정답.
그때 치과 갈 때 맨날 반월당역, 반월당역 그렇게 미게.
맞아. 오늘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다 타네.
내 폰.
폰. 천천히 해도 돼. 천천히. 찍으면 돼.
응.
여기 건너서.
아야, 아까 그 냉면집에 두고 온 거 아니야?
그니까 냉면집에 두고 온 거 아닌가 몰라.
어.
피로했었잖아. 엄마 하는 거 보고.
필요해. 이거 봐. 신기해. 얼굴은 대체 왜 찍는 거야?
발라봐.
아, 너무.
한쪽 반대쪽 한번 바르고, 다운아 한 번 누르고 한 번 누르고. 됐다. 그만큼으로 다 두드려 발려.
그냥 이렇게 딱 찍으면 되지.
응.
나 잘 열어, 이런 거. 빨리 어디 갔나?
신고 들어가. 아, 벗고 들어가는 건가?
이 뭐야?
벗고 들어가나 보다.
어? 아이, 깜짝아.
들어가 봅시다. 오, 둘이 있기에는 충분한데?
응, 이렇게 딱 의자가 두 개야.
딱 둘이 있기 좋은데?
딱 두 개. 오!
컴퓨터도 있네.
컴퓨터 있다.
풍경은 없겠지?
안 보이는데?
오, 주차장 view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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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리가 그때 이 장면을 봤었던가?
너 중간에 봤지? 엄마가 먼저 보고 있었고.
아, 맞다. 니 삼성은 안 해주고 자꾸 두산 베어스만 하는 거야.
<laughs>
아이 참. 어디?
그 따가죽도 먹어볼래?
가나디.
사과 맛 하나.
가나디. 아까 올영에서 보내.
딴 거는?
<laughs>
가온아, 치킨 텐더 반만 샐러드에 넣고 반은 네가 그냥 먹는 거 어때?
그래?
진짜 오랜만에 먹는, 1년 만에 먹은 것 같은데?
1년도 넘었지. 2년 만에 먹지.
너무 신나.
날짜.
가온아, 뽀글이야, 뽀글이.
뽀글이가 뭐야?
저는 지금 막 안정을 찾았어.
귀엽죠?
누워있는 거네.
어, 누워있다고, 대자로.
내 무료로 진료를 봐드리리다.
짐 다 싸고 도라에몽 보는 중. 집에 가기 싫어? 집에 가기 싫냐고.
가기 싫어.
안녕해.
아니요. 아니요.
재밌게 놀다 간다.
아니요. 기.
가자. 체크아웃. 체크아웃 하자. 바이바이. 와, 비 온 줄 알았어. 야, 별로 안 더울 때 빨리 떡볶이 사러 가야 돼. 신내당시장 손잡고 가자.
진짜.
이거 봐, 귀여워. 점코. 제 이름이 점코인가 봐.
아, 젊고. 와, 쌀국수 먹네. 아, 비빔밥이구나.
귀여워서 기절. 나도 기절.
약간 챙겼어. 어, 챙겼어.
여기도 삼성 그린빌이네.
너 양도 챙겼겠지?
맛있는 시장 냄새 나네.
울린 거 같진 않아.
오늘의 점심입니다. 맛있겠다.
커스텀 뽑기를 할까 말까 고민 중. 할까 말까 했는데 안 뽑혔어. 한번 뽑아볼까?
벨 눌러. 잘했어. 우리
어, 맞아. 아, 근데 매니저야 너무 신발이 파란.
고무신이야?
<laughs> 그니까.
우차차차차차차.
땅땅땅땅.
먹어봐, 달떡. 너무 맛있겠다. 순대.
아유, 매운 냄새.
그리고 매운 냄새만큼 안 매워. 달콤해. 아, 한 입만 먹어봐. 매워?
음.
맛있지?
응.
뭐 하세요? 양치 국물 흘리지 말아요. 김까삐. 발. 아! 아, 가방 귀여워.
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
사실은 짜잔!
한국의 맛이지. 너무 귀여워. 짜잔.